안녕하세요. 저는 귀염이 누나 동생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재미있는 걸 만져볼 거예요. 바로 슬라임.
이것 보세요. 저희 강인데요.
거품입니다.
바풍 성공했고요. 소리 잘 나는 방법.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한 다음에
아무것도 안 보여.
이렇게 하면 소리가 잘 나죠. 그리고요, 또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. 저희가
슬라임 여러 개 합쳐보세요. 그러면 줄넘기도 된답니다. 그치?
아, 전 그런데 줄넘기 말하려고 한 게 아니라 봐봐요. 이렇게 쭉 늘리다가 한쪽을 찢어지게 둬요, 그냥. 안 찢어지지 왜? 한쪽이 찢어졌군요. 그러면 이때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엄청 소리가 좋아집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. 아유, 김희진, 내 패드 감지 마. 다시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귀요광하세요. 희진아, 패드 끄는 게 나을 것 같아.
왜?
엄마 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런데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